조직스토킹, 당신도 모르는 사이 가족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을지도 모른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인 경우가 많습니다. 피해자는 가해자들에 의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며 그 피해는 개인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흔히 가해자들은 동네 사람들 심지어 국제적 환경에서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들은 때로는 어린아이들 외국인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그 범위는 매우 방대합니다. 가해자들은 멀리서 크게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을 속삭이며 피해자를 조롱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앉은 자리에서도 공원 안이나 심지어 인천공항 같은 대규모 장소에서도 반복됩니다. 그들은 일상적인 사회 환경 속에서 피해자를 검토하고 심리적으로 괴롭히는 데 악용될 수 있습니다. 생활소음과 심리적 괴롭힘. 특정 장소에서 피해자는 주변에서 발생하는 소음에 쏠려진 불쾌한 말과 함께 피해를 입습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사용되는 특수장비로 인해 발생하는 생활소음에는 피해자를 겨냥한 비웃음이나 모욕적인 말이 섞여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심리적 압박을 가하게 됩니다. 이러한 일상적인 폭력은 통계적으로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며 다수의 사람들이 이러한 상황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과 관련하여 알려져야 할 중요한 사실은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기술이나 장비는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침해할 수 있으며 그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피해자는 의도치 않게 심리적으로 조종당하거나 심지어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 있는 경과에 처할 위험이 큽니다. 이러한 기술의 위험성은 자유의지 상실, 그리고 심각한 경우에는 사망에 이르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높여야 합니다. 누가 이들을 조종하고 있는가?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